이게 운동뿐만 아니야.
하라!
야, 축구뿐만 아니야. 너희들 앞으로 무슨 일을 하든 사회생활 활동을 하든 공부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어? 야, 기본적인 이런 멘탈 갖고 훈련하면 뭐를 하든 너희는 아무것도 안 돼, 임마. 어? 협동심도 없고, 어?
해!
뭘 서로 팀에서 뭘 하나 해보자 하는 그런 의지도 없고, 어? 단지, 야, 단지 지금 덥고 힘, 힘, 힘드니까, 아, 내가 좀만, 어?
야, 야, 네가 하라고 힘이 있잖아.
다 각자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야, 네가 하라고.
어?
아,
야, 지금 그 시간까지 피해가려고 그러는 거야, 니네들은 다. 니네 여기 오기 전에 훈련했어, 안 했어?
걸려! 잘 봤어.
어?
해! 네가 하는 거야.
그때 훈련했는데 뭐 하나라도 뭐가 나왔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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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헤이, 헤이. 안 되면 잡아놓고 얘 돌잖아. 도는 거잖아.
그건 아니야. 니네 왜, 야, 이런 정신 상태 갖고, 야, 경기 가나, 가나 마나야,
야, 진모. 잘 돌아갔어, 잘 돌아갔어. 가, 이거 가.
어? 야, 니네만 덥고 니네만 힘들어, 지금?
집중!
야, 야, 야.
야, 쟤네는 피 흘려가면서 뛰어, 임마. 어?
자, 수석, 수석. 아니, 하라.
그런 정신 상태로 뭐를 하냐?
이하라. 이십사 번, 박재훈 십오 번. 어, 그렇게 잡으라고. 어, 여기서 잡어. 위에서 눌러. 야. 반대. 그래, 잘 봤어.
야, 울지마.
때려.
괜찮아. 괜찮아, 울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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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물 마실 사람 물 마시고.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야, 울지 마.
아니, 좀 생각을. 민서, 아까 여기도 압박 나가면 거기 있는 게 아니고 얘 중앙 수비를 너가 땡겨줘야지.
야, 물 먹고 빨리 축구 갈아 신어.
가운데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거기만 있을 거야.
야. 야.
내려. 진모 내려.
김도호, 호동이 일로 와.
야.
니네 진짜 나, 야, 한울. 너 이제 밤늦게까지 떠들었지?
야, 삼 번. 야!
자식들 기본 안 돼가지고.
야!
야!
야, 야, 골킥, 골킥. 야!
니네 물, 이제 니네 다 해, 니네. 자식들이 진짜, 어? 기본이 안 됐어.
오, 헤이!
진짜, 야.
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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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모 뛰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니네?
진모 뛰어! 뛰라고! 또! 부딪혀! 부딪혀! 또! 부딪혀! 또! 오케이, 아이.
야, 맨 입에 삼십 쳐맞아, 와, 장난 아니다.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진모!
정신 안 차려?
어, 그래. 윤호 good! 윤호!
야, 집중!
애들 찍어줘. 어, good, good.
자, 빨리. 축구화 갈아 신어.
뭐.
진모, 가자, 진모야! 해, 또 해! 해! 밥 먹을 거야, 진모! 가!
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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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잡는 게, 얘는 이걸 잡으려고 하면 나가야 되는데, 이거 나가야 되는데.
자, 여기 있는 건 이따가 저쪽 가, 가서 나눠줄 테니까 빨리 가, 가면서 갖고 빨리 축구화 먼저 갈아 신고 자기 신발 들어.
가슴으로 밀고 나가야지.
자기 물건 들어.
해! 진모! 해!
쳐.
여기 어디 있어?
길게 쳐. 해! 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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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나가면.
여기 어디 안에 여기 있잖아, 여기.
진모야, 대인이보다 아니면 더 나가라니까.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아니야?
야, 진모! 지금 이게 뺏기니까 속공 나가는 거야.
한결 가방 돼. 넌 이건 이 가방 그대로 가져가면 되잖아. 가방에 넣어 놓고 빨리.
확인! 지훈아! 야, 십오 번 윤우! 지훈이 내려! 지훈이가 가운데 윤우 자리!
챙겨.
어, 됐어. 윤우가!
뭐?
윤우가 잡어!
그리고 회색 축구화 가방이 어떻게 됐어요?
좋아, 윤우 좋.
민구 거 여기 있잖아. 야, 다 챙겨가, 빨리.
가! 가!
야, 니 거야.
됐어, 가! 또 가! 그렇지, good!
어깨 더! 어깨 더!
에이, good! Good! 진모 빨리 들어와! 좋아, 좋아. 자, 지금 봐봐라. 사람아, 사람아.
어?
대인이가 여기, 대인이 형 여기 있으면 이하라. 너 박스까지 빨리 올라와. 니도.
선생님! 선생님! 빨간색이 빨간색.
야, 야, 야. 헤이, 끊는 거야?
야, 자기 거 빨리 잘 챙겨.
알지? 끊는 거야? 아, 진짜 이하람. 아, 아, 이거는. 야, 선생님, 아, 이거는.
주장 반납, 너, 야, 소희차 주장 반납, 반, 방전에 반납해.
선생님.
갖고 와. 야, 대답 안 해?
선생님, 수두경고라도 주세요.
갖고 와. 야, 이거 누구 거야?
예?
핸드폰 누구 거야?
예.
빨리 갖고 가, 니가. 거예요.
아니 얘 잡으라고 하라마!
어? 뭐, 이십육 번.
아유 씨.
김도환. 뭐 없어졌어, 민구?
됐어, 가. 보면서 다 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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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어? 이 나시?
야! 강민서!
이거 누구 건데?
해! 진모!
그거 누구 거야?
빨리 해, 빨리 해. 밟어 해!
가봐, 빨리. 누구 건지.
좋아, good, good. 한번 들어가.
있어?
아니, 윤호. 아니야. 아니.
이거는 뭐야? 나이키 이거 저거.
야, 너 왼쪽에 꺾었을 때 있지? 킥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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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민서 들어와! 지금 들어와!
대형님. 아, 자!
왜, 왜 안 해?
자!
안 해, 왜? 출발! 줘야 되는데, 해!
대형이.
윤호, 해! 진모! 진모! 출발! 됐어. 넘겨! 바로 쳐! 주라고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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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야, 누구야? 그렇지? 바로 나가라고, 바로, 바로, 바로.
야, 야, 이거 주고 줄게.
헤이! 헤이!
야, 여기 있는 거 다 빨리 네 거야, 여기 있는 거 이제? 뒤에?
이런 거는 아깝잖아. 이건 맞춰줘야 돼. 이거 두 개가 아니야.
야, 공 누구 거야? 대현이 거, 민구 거. 어. 먼저 가. 그래도 한번 둘러볼게.
우리 칠 번.
에이,
헤이!
야, 이건 누구 거야? 이거.
몰라요.
근데요, 이거. 우리 거 아닌 거 아니야?
야, 사이드 준다고 뛰잖아.
진모! 천천히, 천천히! 헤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어.
어, 어, 어. 야, 애들 어제, 어제 까지 안 줬어?
괜찮, 괜찮. 나가, 너 내려와봐. 헤이! 아람! 아람! 아니, 거기가 아니라. 자, 됐어. 줘, 빨리 줘. 내려와, 다 내려와. 내려와, 너 내려와. 다 둘 다 내려와. 하람이랑 내려와. 누구 줘야 돼? 누구 줘야 돼? 돌아. 민서 돌라고.
야, 와.
아, 진짜, 진짜 빨리 좀 하라니까. 이게 뭐 하는 거야, 임마.
야, 이 사람.
안 해. 안 해. 안 할 거야. 아, 서 있어, 서 있어. 아, 헤이! 바운드, 바운드! 헤이, 헤이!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윤호.
해! 해야 돼! 아니, 계속 왼쪽에만 알려줘도 그냥. 민서야! 민서! 공 오른쪽에 있으면 가운데로 오라고! 아유, 한 번은. 윤우!
가요, 기다려.
야! 지훈이도 있다! 반대로 지훈이! 지훈이도 있잖아! 지훈이 준비! 그래! 잘 봤어! 오케이!
해야 돼. 해.
가!
뛰어!
가! 됐어, 슈팅! 아니,
준모야, 너 때려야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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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윤아! 지훈이, 대윤이! 야, 그렇게 하라고, 민서! 벌렸다 들어오는 거야! 그래! 아, 하지마! 하지마, 다쳐! 어. 야, 지우야!
나와야 돼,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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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지훈이 벌려! 지훈이! 그래, 나가! 내려가, 진모 내려가봐! 진모! 해! 그렇지, 가! 대윤이! 대윤아, 그렇지!
에이!
해!
에이!
선생님!
에이! 에이!
선생님!
아이, 애 다치잖아!
선생님!
에이!
선생님!
에이! 레프리!
선생님!
다치잖아요, 애. 어? 레프리!
선생님!
에이, 다친다고! 선생님, 다친다고 해!
누가 누가 먼저 볼 터치했어요?
다친다고, 그러니까.
다치는 건 상관이 없어. 다치는 건 상관이 없다고.
애들 다치면 상관없어요?
에이, 말씀을 왜 저렇게 하지? 에이.
아니, 이 날도 더운데. 아, 선생님.
축구, 쌤 축구.
아니, 선생님, 근데 말씀을 애들 다치는 게 상관이 없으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애들 아니야, 애들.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정상적인 플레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셔야죠, 선생님.
알겠습니다.
예, 보세요, 경기. 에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감정적으로.
이게 다치면 안 되죠.
제, 아, 다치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안 되죠.
그렇게 말씀하시면.
말을.
예, 이게 결승전이다 보니까 좀 저희도 더 어필하는 건 있는데 말씀 저렇게 하시면은 오해 소지가 생기잖아요, 선생님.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예. 제가 뭐 흥분한 것도 아니고 저는 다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야, 야. 그래, 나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아니, 대윤아! 너 앞으로 나와! 이십이 번 앞에 있어야 돼. 어, 너 나와. 대윤이가 나와. 오케이. 야, 지훈아!
지우! 지우!
저거 아직 기다려. 헤이! 나와! 대윤아! 그렇지. 대윤! 오케이! 잘 봤다! 헤이!
가야 돼.
와! 서 있어야! 지훈아!
랩!
오! 동건이 good! Nice 동건! 아, 저 논스톱으로 해야지, 제가. 이아름! 이아름! 한 번에 하자! 어! 야, 민소는 거기 왜 갔냐? 쟤 저기 왜 갔어? 헤이! 지훈이! 아니야, 기다려! 윤우야! 기다려! 접을 거야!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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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해!
해! 뛴다! 뛴다! 너! 너! 해! 네 거야! 자, 됐어! 해!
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침착! 침착!
마에 마에.
아.
아, 태준이 지금 몇 분이야? 어, 왜? 왜? 빨리 해!
이따 전화할게.
Good! 윤우 good! 안 나갔어. 포기할 거야. 이거 포기하면, 포기하면 지는 거야, 진모. 오케이. 자, 내려와. 내려와 봐. 아까처럼 내려와. 어. 아, 얘, 진짜. 해. 맞았잖아. 괜찮아. 멈춰. 그렇지. 우리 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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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젊잖아. 젊잖아. 야, 야, 야. 신대윤. 대윤아. 신대윤. 아, 대윤. 어, 하지마, 하지마. 어, 일로 와. 대윤아. 어, 그거는 아니야. 어, 그거는 하지마. 어. 대윤아. 괜찮아. 근데 그건 하지마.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집중해, 집중. 아니, 야. 야, 올라와, 너. 얘네 지금 투톱이잖아, 이 사람아. 야, 야. 아야, 대윤아. 아이, 짜증내지 말라고.